행님, 이유도 묻지 않고 제 말대로 망망대해까지 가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그 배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VIP룸의 중요한 물건이 뭔지 전부 말씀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친한 폭탄병들과 프린세스 피치호를 타고 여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VIP룸을 통째로 빌려서 신나게 놀고 있었죠. 그런데 갑자기 바닷속에서 왕 징오징어가 나타나서 피치호를 덮쳤습니다. 저희는 배를 지키려고 온 힘을 다해 싸웠습니다. 그리고 그때 제 머리에 붙어있던 도화선이 바람에 날아가고 저는 망망대해로 떨어져 버린 겁니다. 바다에 빠진 충격으로 기억을 잃은 저는 키노피오 타운까지 흘러왔고 잃어버린 기억을 되찾기 위한 여행을 떠난 겁니다. 그리고 단풍랜드에서 행님과 올리비아 씨와 다같이 봤던 불꽃놀이, 그걸 보고 왕 징오징어의 싸움이 떠올랐고 모든 기억이 돌아온 겁니다. 기억이 돌아와서 정말 다행입니다. 올리비아 씨를 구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단서도 같이 떠올랐으니까 말입니다. 어린 나이에 고장나서 폐기 처분된 제 소꿉친구. 저는 그의 유품인 도화선을 항상 가지고 다녔습니다. 근데 그걸 피치호의 VIP룸에 두고 왔던 겁니다. 형님, 삶의 마지막에 소중한 동료를 구할 수 있다니 폭탄병으로서 크나큰 영광입니다. 드디어 저는 그 소꿉친구 녀석과 함께 어엿한 폭탄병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행님! 행님과 올리비아 씨와 함께했던 여행 정말로 즐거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